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한 10년째 친구와 둘이서 필라테스 수업을 듣고 있어요. 몸이 확실히 탄탄해지고 체력이 좋아지는 게 느껴져요. 2대1 수업과 1대1 수업으로 주 2회씩 필라테스를 해오고 있는데요. 오늘은 백화점 문화센터에서 필라테스 강좌를 듣는 게 과연 어떨지 장단점을 알아보려고 해요. 괜찮다면 1대1 필라 수업을 백화점 강좌로 대체하려고요. 1대1 수업 한 번으로 한 달에 4번 그룹 필라테스 수업을 백화점에서 들을 수 있으니까 관심이 가더라고요. 그리고 현대백화점 압구정점, 신세계 강남점, 광교갤러리아 문화센터의 실제 후기를 파헤쳐 보겠습니다. 필라테스 관심 있으신 분들 끝까지 같이 봐주세요. 먼저 백화점 문화센터에서 필라테스를 들으면 좋은 점부터 볼게요. 1번 위치가 진짜 끝내줍니다. 백화점은 보통 도심 한가운데 있잖아요. 퇴근길에 들르거나 쇼핑하다가 바로 수업 들을 수 있어요. 2번 시간대랑 프로그램이 다양해요. 초보자든 중급자든 아침이든 저녁이든 나한테 맞는 걸 고를 수 있죠. 3번 시설이 깔끔해요. 백화점 특유의 그 고급진 느낌 있잖아요. 땀 흘리면서도 기분 좋게 운동할 수 있어요. 4번 추가 혜택. 주차 무료라거나 백화점 할인 같은 꿀 혜택도 따라오고요. 5번 부담 없이 시작할 수 있어요. 전문 스튜디오처럼 장기 계약 아니고 한 달에서 3개월 단위로 끊을 수 있거든요. 하지만 단점도 있어요. 솔직히 얘기해 볼게요. 1번 전문성이 좀 아쉬울 수 있어요. 필라테스 전문 스튜디오처럼 강사가 엄청 깊이 가르쳐주진 않을 수도 있죠. 2번 사람 많으면 좀 정신없어요. 수강생이 꽉 차면 강사가 일일이 봐주기 힘들 수 있거든요. 3번 돈값 못할 수도? 짧은 기간에 몇 번 안 하니까 효과가 느껴지기 전에 끝날 수도 있고요. 4번 예약 전쟁. 인기 강좌는 진짜 접속 5분 만에 마감돼요. 손가락 빠르게 안 눌리면 낙방입니다. 5번 집중 방해 요소요. 백화점 안에 있다 보니 쇼핑객 소음이나 맛있는 냄새 때문에 살짝 산만할 수도 있어요. 자, 그럼 이제 실제 후기로 넘어가 볼까요? 첫 번째는 현대백화점 압구정점. 여기는 강남 한복판 고급진 분위기가 물씬 나는 곳이에요. 좋은 점은요, 마감이 빠르게 되진 않는 것 같아요. 초보자한테 기본 동작 잘 잡아준다고 평이 많아요. 하지만 단점도 있어요. 사람이 많으면 공간이 좀 좁게 느껴지고 주차장이 붐빌 때는 좀 스트레스래요. 그리고 전문 장비, 그러니까 리포머 같은 건 별로 없다고 하네요. 결론? 입문자한테 추천. 살짝 가볍게 시작하고 싶다면 여기 괜찮아요. 다음은 신세계 강남점. 여긴 진짜 대형 백화점 느낌 물씬 나는 곳이죠. 시설도 넓고 쾌적하고 강사진도 수준 높다는 후기가 많아요. 커리큘럼도 체계적이래요.
근데 단점은 비용이 좀 세요. 다른 데보다 비싸다는 얘기가 있고 인기 강좌는 접수 시작하자마자 끝난대요. 초보자보다는 약간 경험 있는 분들한테 더 맞을 수도 있고요. 여긴 전문성 좀 챙기고 싶은 분들께 추천드릴게요. 마지막으로 광교갤러리아. 수원 신도시에 자리 잡고 있는 곳인데요. 여긴 젊은 층이 많아서 트렌디한 강좌가 눈에 띄어요. 발레 필라테스나 각종 기구 필라테스 같은 신선한 프로그램이 있고 시설도 새거라 쾌적하대요. 주차도 넉넉해서 편리하고요. 단점은 강좌 수가 많지 않아서 선택지가 좀 적고 강사 스타일 따라 호불호가 갈린다는 후기가 있어요. 그리고 필라테스 마감도 빨리 되는 편인 것 같아요. 백화점 자체가 좀 큰 편이고 바로 옆에 VIP 라운지도 있어서 VIP라면 수업 듣고 커피 한 잔 마시고 가면 좋아요. 여긴 널찍하니 쾌적함을 찾는 갤러리아 VIP 등급 분들한테 딱이에요. 자, 오늘 백화점 문화센터 필라테스 장단점부터 현대 압구정점, 신세계 강남점, 광교갤러리아 후기까지 싹 정리해봤는데요. 전문성을 원하면 신세계 강남 편리함과 쾌적함은 광교갤러리아, 입문자라면 현대 압구정점으로 가보세요. 여러분은 어디가 제일 끌리시나요? 댓글로 알려주시고 필라테스 도전하고 싶으신 분들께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랑 구독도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